상기 원자력 수력발전설비부에 구성하는 재해차단예방조절부 설비에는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원자로 이중구조 원자로 설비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원전가동 핵폐기물 처리 차폐장치의 저장장치들로 구비해 핵폐기물 용량을 조절하는 조절축이 구비되는 층상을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 설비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원자로 수력발전 설비와 안전하고 지속적인 원전가동 핵연료 폭발 방지를 마련한 이중구조 지주탱크 상단의 바지선 선체에서는 원자력 수력발전소의 핵폐기물 분배하여 배출을 구성하는 동력전달부의 설비에 구성하는 전력생산 설비와 연결하고, 이중구조 지주탱크 하단의 바지선 선체에서는 해양원전용 핵폐기물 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 설비를 구비해 원자력 수력 발전 설비부에 구성하는 전자제어 조절장치를 결합하는 재해차단 예방조절부와 상기 원자력 수력 발전 설비부에 구성하는 재해차단 예방조절부의 결합을 구성하는 그 이외의 설비에는 상기 원자력 설, 원자력 수력발전 설비부에 구성하는 산불자연재해 사전예방조절부와 홍수 자연재해 예방조절부와 사전예방조절부와 가뭄 자연재해 사전 예방, 예방조절부와 어도터널 어패류 산란조절부와 어도터널 내부 어패류 이동조절의 어패류 이동장치조절부와 어도터널 어패류 산란조절부에 연결한 댐 수문 통제조절부와 지하수와 해양심층수 용량 공급 조절을 구성하는 지하수와 해양심층수 용량 공급조절부와 공유지 및 공유수 및 매립지, 매립처리조절부와 우주발전 및 핵방사능 오염 발, 인공위성조절부와 전자센서밸브 나사조절부들로 구비해 원전가동 원자로 설비 고장 전후 시 대체 발전 전력을 마련한 분배투입장치 화력발전기와 풍력발전기와 수력발전기들로 마련 연결되어 해양 터널 교통장치와 해양의 자연재해 방지를 마련한 수해조절 방지, 방제장치와 운반체들로 위치이동 조절을 마련한 건설기계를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설비 본체의 내부로 원자력 수력발전 설비부를 포함하며 구성하고, 상기 원자력 수력발전 설비부의 원자력 발전 핵폐기물 처리부 내지 전자센서밸브 나사조절부에 구성하는 이중구조 블록탱크 집진기의 중심부의 선수와 선미 양측에 건설기계로 삽입을 마련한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 설비에는 상기 이중구조 블록탱크 원자로 집진기의 복수개의 내부 블록탱크 중심부의 선수와 선미 양측의 원자로 설비를 위치 이동 조절장치 건설기계 크레인의 크레인 붐대에 크레인 붐고리와 컨베이어 작동을 갖춘 운반체로 위치 이동 조절을 마련하고, 이상과 같이 본발명 해양원전용 핵 폐기물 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 설비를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후원계좌는 부산은행 일공일 다시 이공오사 다시 삼공삼삼 다시 공공 이우성님 신성소방방재 주식회사 홈페이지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